고졸검정고시 기출영단어 마스터 Review Test Day 36일에서 40일차까지 복습을 한번 해봅니다. 예, 54일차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열심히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1번이요. 그녀는 다음날 마라톤을 위해 참가하기로 결심했다. 참가하다라는 말이 나와야 되죠. She decided to 참가하기로. 그녀는 결심했다 참가하기로 for the marathon next month. 다음 달 마라톤에 참가하기로 결심했다. 참가하다라는 표현이요. Perform, participate, purchase, promise 중에 예, participate입니다. Participate. Perform은 공연하다, 수행하다이고 purchase 구입하다입니다. 구매하다. Promise 약속하다 되겠습니다. 2번 수업 중 누군가가 말할 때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이 말은 집중하다라는 말과 같겠죠. It is important 가주어고 중요하다. 뭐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여기 들어가야 되죠. 뭐 할 때 when someone is speaking in class 누군가가 수업 중에 말을 하고 있을 때 주의를 기우는 것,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Pay attention, prevent, provide, satisfy 중에요. 집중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표현은 pay attention이 되겠습니다. 집중을 기울이다. Prevent 예방하다, provide 제공하다, satisfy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 이런 뜻이 있다고 그랬죠. meet와 같은 뜻, satisfy. 네, 3번이요. 그 음악가는 콘서트에서 아름다운 곡을 연주할 것이다. 연주하다. 음악가가 곡을 연주한다라는 거죠. The musician, 그 음악가는 will 연주할 것이다. A beautiful piece of music, 아름다운 음악 곡이죠. 아름다운 악곡을 선보일 것이다. 연주할 것이다. At the concert, 연주회에서. 아무튼 음악곡의 작품을 보여주는 그런 행위와 관련된 거요. Promise, perform, pollute, provide 중에 어떤 것이 가장 적합할까요? Perform 정도가 맞겠죠. Perform은 공연하다 그런 뜻이 있으니까요. 수행하다, 공연하다. The musician will perform a beautiful piece of music at the concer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promise의 뜻은요. 약속, 약속하다. Provide의 뜻은요. 제공하다입니다. 자, pollute, 오염시키다. 됐죠? 4번이요. 그 공장은 강을 오염시키는 것 때문에 벌금을 부과받았다. 이게 더 어렵네요. The factory was fined. 이 부분입니다.
Factory 공장은 fine 되었다. 비동사 플러스 ed니까요. Fine이 좋은 거 아닌가요? 예, fine이 형용사로는 좋은인데 동사로는요, 벌금을 부과하다야. 그러니까 be ed니까요. be fined니까 벌금을 받았다가 되죠. 그 공장은 factory 벌금을 부과받았다. 이유입니다. 뭐 한 것 때문에? Continuing 계속한 것 때문에. 뭐 하는 걸? 강을 오염시키는 것을 계속했기 때문에 벌금을 받았다. 강을 오염시키다라는 표현이요. Pollute, produce, postpone, prevent 중에요. 네, 오염시키다, pollute 되겠죠. Produce 생산하다, postpone 연기하다, 늦추다, delay 있었죠. Prevent의 뜻은요. Prevent 여기 어디서 했는데 예, 예방하다 여기 있었죠. Prevent. 자, 5번. 그 행사는 나쁜 날씨 때문에 연기되었다. 지금 계속 복습해서 나오네요. The event, 그 행사는 was 연기되었다. Due to 뭐뭐 때문에입니다. 때문에 bad weather, 나쁜 날씨 때문에 연기되었다. Postpone, replace, produce, recommend. 예, postpone, 예, 연기하다, 미루다. 아, 네, 어법상 내용은 맞는데요. 이 문법적으로 이게 예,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Postponed 하든지, 예, be delayed 하든지, 예, 이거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6번이요. 집에 들어갈 때는 항상 신발을 벗어야 한다. 신발을 벗다라는 표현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선택 볼게요. You should, 여러분들은 always 벗어야 한다. Your shoes, 여러분들의 신발을 벗어야 한다. When you enter the house, 여러분이 집에 들어갈 때. 근데 신발을 벗는다는 표현 perform, prevent, protect, participate 중에요. Perform은 공연하다, 수행하다고, prevent 예방하다, protect 보호하다, participate 참가하다인데 어느 것 하나도 신발을 벗는다라는 것과 매칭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실제 이것은요, remove 다 지우고 remove로 가야 됩니다. 틀렸습니다. Remove. Remove your shoes. 예, remove. 또는 take off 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Take off, 벗다. You should always remove your shoes. 신발을 제거하라. Remove가 제거하다지 않습니까? 예, 벗다. 또는 you should always take off your shoes. 이렇게 해야 됩니다. 벗다. 6번 혹시 전자책 가지고 계신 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7번이요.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필요한 자료를 제공할 것이다. 제공하다라는 표현. The teacher 제공할 것이다. Will the students 학생들에게 with all the materials they need. 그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자료를 materials 예, 학생들에게 제공할 것이다. Provide, recommend, register, satisfy 중에 provide 제공하다죠. Recommend 추천하다, 권하다 예, 기억하시고요. Register 등록하다, satisfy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입니다. 자, 7번에서요. Provide를 쓰게 되면 이런 구조죠. Provide A with B 이런 구조입니다. A에게 B를 제공하다. Provide A with B 이런 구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8번이요. 나는 잘못된 사이즈라서 산 물건을 교환할 것이다. I will 교환할 것이다. The item I bought because it is the wrong size. 그것이 잘못된 사이즈이기 때문에 내가 산 물건을 교환할 것이다. 자, 교환하다라는 표현이요. Perform, purchase, replace, prevent 중에요. Perform, 공연하다, 수행하다. Purchase, 구매하다요. 이거는 buy, 사는 겁니다. Replace, 교체하다, 대체하다. Prevent, 예방하다. 억지로 넣자면 replace 이거밖에 없죠. 예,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표현에서는요, replace라는 표현보다는 예, 오히려 return이나 예, exchange가 좀 더 합당할 수도 있겠어요. I'll return the item I bought. I'll exchange the item I bought. Return 반환하다, 돌려주다. Exchange 교환하다. 이런 말이요. 지금 우리는 단어 공부하기 위해서 고의로 on purpose 고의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거라서 그렇습니다. Replace 교체하다, 대체하다. 억지로는 끼워 넣을 수 있지만 좀 어색하다. <laughs> 9번이요. 그녀는 프로젝트를 돕기로 약속했다. She made a 약속. 이때는 명사가 나오니까 약속이라고 하는 명사를 써야 되겠죠. 예. 그녀는 약속했다. To help her. 그녀를 help her friend. 그녀의 친구를 돕기로 그 프로젝트. 그녀의 친구가 프로젝트 하는 것을 돕기로 약속했다. 약속이란 의미를 가진 명사의 의미를 가진 동사요. Promise, pollute, postpone, protect 중에요. 예, promise죠. 얘는 약속하다도 되지만 약속이라는 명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made a promise 하면 약속했다. 그렇게 됩니다. 자, pollute 오염시키다. 다시 한번 잊지 마세요. Postpone 연기하다. Protect 보호하다, 지키다. 비슷한 말로 이거 save랑도 비슷하겠네요. 그죠? 10번. 그들은 프로젝트를 제 시간에 끝내기 위해 더 많은 자원을 구입해야 했다. 구입하다라는 표현이죠. They needed to 구입하다. Needed to 구입해야 했다. More resources. 더 많은 자원을 구입해야 했다. To finish the project on time. 제 시간에 프로젝트를 끝마치기 위해 더 많은 자원을 구입해야만 했다. 구입하다라는 표현 run after, produce, recycle, purchase 중에요. 구입하다. 4번 purchase입니다. 여러분 purchase, 팔쳤어 하죠. Purchase 구입하다, 구매하다. Recycle 재활용하다. 자, produce 생산하다, 제작하다. Run after 뭐뭐 뒤를 달리다, 쫓아가다 라는 뜻이죠. 조금 단어가 어려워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11번이요. 선생님은 우리가 대답하기 전에 질문을 주의 깊게 듣도록 부탁했다. 주의 깊게 들어라, 경청해라, 집중해라 그런 말이죠. The teacher asked us. 이때 ask와 사람 to 동사가 나오면 이때 ask는 요청하다, 부탁하다 이 뜻입니다. 선생님은 부탁했다 우리에게 주의 깊게 들으라고. 이 부분이죠. 예. 뭐에 대해서? To the questions, 질문에 대해서. Before answering, 대답하기 전에 질문에 주의 깊게 들으라고, 집중하라고 그런 말입니다. 뭐 hear, listen 이런 말이 꼭 있지 않아도 돼요. 자, run after, satisfy, pay attention, prevent. 예, 주의 깊게 듣다, 경청하다, 집중하다라는 표현 여기 있네요. to가 딱 들어붙어 있죠. 자, the teacher asked us to pay attention to the question. 질문에 집중하라고 부탁했다. 그렇게 된 겁니다. 자, run after 쫓아, 쫓아가다, satisfy 충족시키다, 채우다, 만족시키다, prevent 예방하다. 12번이요. 그들은 고장난 장비를 새로운 부품으로 교체해야 했다. They needed to 교체해야 했다. Needed to the damaged equipment 손상된 고장난 장비를 뭘로? 새로운 부품으로. 부분 아닙니다. 새로운 부품으로 고장난 손상된 장비를 교체해야만 했다. Replace, produce, perform, purchase 중에 이제 명백하게 교체하다라는 표현 대체하다 replace가 되죠. Produce 생산하다, perform 공연하다, 수행하다, purchase 구입하다입니다. 13번. 그녀는 기차를 쫓으려고 했지만 너무 늦었다. 쫓아가다. She was trying to 쫓아가려고. 그녀는 쫓으려고 노력했다. 기차를. 그렇지만 it was too late. 비인칭 주어 시간 너무 늦었다. 그녀는 기차를 쫓아가려고 노력했지만 너무 늦었다. 쫓아가다라는 표현이요. Run after, participate, promise, pay attention 중에 답은 run after, 쫓아가다. 그럼 participate의 뜻은요, 참가하다. Promise는요, 약속, 약속하다. Pay attention to는요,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예, 집중하여 듣다. 그런 뜻이죠. 14번. 우리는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쓰레기를 재활용하려고 한다. 재활용과 관련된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Try to, 뭐뭐 하려고 하다예요. 우리는 we try to 재활용하다. 재활용하려고 합니다. 무엇을? 어떤 쓰레기들도 any waste, 어떤 쓰레기도 in order to 나왔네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To save the environment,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In order to 쓰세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
위해서. 환경을 지키기 위해, 구하기 위해서 어떤 쓰레기도 재활용하려고 합니다. 노력합니다. 재활용하다. Prevent, produce, recycle, postpone 중에 recycle입니다. Cycle 순환이죠. 다시 한번 돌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prevent의 뜻은요. 예방하다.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produce 생산하다. 여기 적었죠. 그 다음에 postpone 연기하다, 늦추다. 여기는 없네요. 여기는 없어요. 앞에 있어요. 예, 연기하다, 늦추다. 15번. 선생님은 시험 전에 모든 학생들을 등록시킬 겁니다. 등록하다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되죠. 동사가. The teacher will 등록하다. 선생님은 등록시킬 거야. 누구를? All the students before the test. 시험 전에 모든 학생들을 등록시킬 겁니다. 등록하다라는 표현이요. Perform, recommend, register, purchase 중에 예, register입니다. Register 등록하다, perform 공연하다, 수행하다, recommend 권고하다, 추천하다, purchase 구입하다, 구매하다입니다. 됐죠? 자, 16번. 그는 웨이터에게 매우 무례하게 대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했다. 예, 형용사 무례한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죠. He was very 무례하였다. 무례한 to the waiter, 웨이터에게. 그는 웨이터에게 매우 무례하였다. 그런데 그것이 which made others uncomfortable. 만들었다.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컴마 찍고 which는 그런데 그것은 그렇게 하고 해석하시면 돼요. 앞에 끊고 그는 매우 웨이터에게 무례했다. 끊으세요. 그런데 그것은 앞 내용이죠. 만들었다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례한이라는 형용사요. Polite, rude, satisfied, recycled 중에 rude입니다. 자, polite는 전혀 반대말이죠. 예의 바른, 공손한. Satisfied 과거 분사로 쓰게 되면 만족하는 그런 말입니다. Recycled 형용사로 쓰게 되면 재활용된 이란 말이 됩니다. 됐죠? Rude 무례한. 17번. 비상시에 사용할 돈을 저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축하다. It's important. 중요하다. 뭐 하는 것이? 저축하는 것이. 뭐를? 약간의 돈을. 뭐를 대비하여? For emergencies. 비상시를 대비해서. Emergency y로 끝나는 겁니다. 복수형이니까 비상 상황들이죠. 비상 상황들을 대비해서 약간의 돈을 저축하는 것. 바로 그것이 중요하다. 돈을 저축하다라는 표현이요. Save, purchase, promise, pride 중에 provide 중에 save 되겠죠. 자, purchase 구매하다, promise 약속, 약속하다, provide 제공하다입니다. 자, 18번이요. 그녀는 자유시간에 피아노와 그림을 그리는 걸 즐긴다. 어이구, 이거 어려운 표현 나왔어요. 원래 원칙적으로 And 생각하시는데 우리 그거 말고요. and의 의미는 의미지만 그거 아니에요. 순서 좀 바뀌어야 되는데 보시죠. She enjoys playing the piano. Painting in her free time. 그녀의 여가 시간에 그림 그리는 것과 피아노 연주하는 것 이 두 가지 다를 좋아합니다. 이 두 개 다를 좋아한다는 표현은요. Prevent, satisfy, as well as purchase 중에요. As well as입니다. 이거 상관관계 접속사라고 하는데요. 여기 as well as, A as well as B 원래 거꾸로 되죠. 이거 뒤에서부터 해석합니다. B뿐만 아니라 A도 역시 이런 표현이거든요. 원래 이렇게 써야 되죠. B as well as A 이렇게 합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뒤에 나오는 말부터 해석하라는 거죠. 이것은 뭐와 같냐? Not only A but also B 이런 구조 같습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as well as는 결국에는 and와 같이 해석해도 되는 건데 원칙상으로는 그렇게 합니다. 원래 이 문장은요. 요 해석은 약간 틀린 거고요. 그녀는 즐긴다. 여가 시간에 그림 그리는 것과 피아노 치는 것도 즐긴다. 이렇게 해야 돼요. 아셨죠? 예, as well as입니다. Prevent 예방하다, satisfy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 채우다, purchase 구입하다입니다. 19번이요. 헬멧을 착용하면 심각한 머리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 예방하다라는 표현. Wearing a helmet, 헬멧을 착용하는 것은 can help, 도움을 줄 수 있다. 뭐 하는 데에? 예방하는 데에. Serious head injuries, 심각한 머리 부상입니다. 심각한 머리 부상, injuries, 원래 단수형은 injury입니다. 심각한 머리 부상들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예방하다라는 표현이요. Prevent, satisfy, produce, participate 중에 prevent이죠. Satisfy 뭐라고요? 만족하다, 충족하다, 채우다. Produce 생산하다, 제작하다. Participate 참가하다. 자, 20번이요. 선생님은 수업 중 모든 학생들의 질문에 응답하려고 했다. Answer요? 아이고, 그렇게 안 나와요. 학생들이 갖고 있는 모든 질문, 물음이죠. 물음. 궁금한 물음에 뭐 하려고 했다? 내용상으로 보셔야 됩니다. The teacher tried to 응답하려고 노력했다죠. Try to. 선생님은 모든 all the students questions, 모든 학생들의 물음에 응답하려고 노력했다. 수업 중에 during class. 모든 학생들의 질문을 뭐 하려고요? Promise, perform, satisfy, recycle 중에 가장 여기서 적당한 단어는요. 예, satisfy입니다.
채우다. 학생들의 질문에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그렇게 연결할 수 있겠습니다. 예, 가장이요. Satisfy. Promise 약속하다 아예 안 되잖아요. Perform 공연하다도 안 되고 recycle 재활용하다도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meet도 가능합니다. 충족시키다. 자, 약간 어색함이 있지만 예, 공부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해본 겁니다. 네, 여기까지 예, 리뷰 테스트 36일차에서 40일차까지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얼마 남았다고요? 54일차까지 예, 14일차 남았습니다. 그때까지 저와 함께 고졸 검정고시 영단어 마스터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열공하세요.